네, 인성이 진짜 실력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과연 예절 공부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네.
중요하다면 그 이유가 뭔지 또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거는 청소년뿐이 아니라 음, 우리 인간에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에, 남을 배려하고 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음.
그런데 우리나라 속담에 세 살 버릇이 몇 살까지 간다 그랬죠?
여든 가죠. 근데 이제 백 세 시대니까 백 세까지 가겠네요.
그죠? 아니, 백이십 세라고 그러잖아요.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세 살 때 했던 그런 습관들이 이렇게 오래 가고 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의 그런 어, 습관 들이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는 몸과 이렇게 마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바른 생각을 해야지 또 바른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에, 우리 특히 청소년들이 앞으로 이십 년 후나 그렇게 되면은 우리 친구들 어깨에 대한민국이라는 거가 이렇게 딱 얹혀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예, 우리가 성장할 때만 해도 외국에 누가 있다 그러면은 뭐 굉장히 예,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 막 미국에 누가 있다 그러면은 <laughs> 네, 아주 자랑이었죠.
아, 자랑이었죠.
막 그, 그렇죠.
일제 사프 하나 있으면.
막 미제껌도 씹으면 막 <laughs> 자랑하고 막 그랬던, 네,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네. 아니, 너무, 아니, 네.
그랬는데 지금은 뭐 세계가 아, 하나죠.
하나죠.
그래서 뭐 외국에 가서 공부도 하고 외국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있기도 하고, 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 학생 하나하나가 걸어다니는 외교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수업할 때도 여러분의 어깨가 대한민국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여러분들이 행동을 할 때 저는 이렇게 강의를 하러 다니니까 이렇게 버스라든지 지하철이라든지 학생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곳에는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나 이렇게 관심 있게 보면은 너무너무 놀래죠.
네.
반 이상이 뭐예요, 선생님?
뭐, 비속어,
어, 비속어에다 욕, 네.
욕도,
그래서, 아니, 얼굴도 예쁘게 생기고 아주 멋지게 생긴 우리 젊은이 청소년들이 그런 말을 할 때 저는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서 막 얘기해주고 막 그렇게 싶은 생각이 막 드는데, 어, 네.
음.
또 그,
자칫, 자칫 꼰대라고 <laughs> 소리 들을까 봐.
네, 아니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또 어떤 음, 행동이 나올까 제가 걱정스러워서 어, 학교 수업을 갈 때는 항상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기계화 시대고 뭐 에이아이 인공 뭐 지능이고 어, 모든 것이 다 기계화되고 과학화되고 있는데 그거를 만드는 사람 역시 누구예요?
인공지능. 네. 바로 사람이죠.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그런 거를 만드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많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 우리 청소년들이 생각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예절 그러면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에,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 한 가지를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인사만 잘해도 예절스러운 행동인 것 같아요.
네.
네, 모든 게 인사로 시작하고 인사로 끝나는 것 같아요. 아침서부터 시작해서 잘 때까지. 선생님 아이들은 인사를 잘 하나요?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아, 어렸을 때는 꼬박꼬박 와서 인사도 잘했는데 지금 사춘기 지나면서부터는 자기만의 세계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그냥 눈 마주치고 그냥 왔어 뭐 이 정도지.
네,
네, 반듯하게 인사하는 경우는 요즘에는 잘 못 봤어요.
네, 네.
아, 부끄럽네요.
아, 아니에요. <laughs> 어, 그래도 어, 쳐다보고 뭐 오셨냐고 얘기하는 것만 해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어느 아이들은 뭐 부모님이 퇴근하고 들어오시든지 아무 상관없이 그냥 방에만 자기 공부하고 어, 그렇게 있고 또 불러도 대답 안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죠? 그래서 부르면 일단 네 하고 어, 와서 어, 부모님 말씀을 듣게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하는 일이 많고 그렇긴 하도 어, 부모님이 부르시면 일단 네 예, 하고 달려오는 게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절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인사를 잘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해야 되겠죠.
음, 네,
그죠? 자연스럽게 예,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인사를 해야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상황이라든지 뭐 장소라든지 예, 또 어떤 강의를 하러 갔는데 어른이 계실 때는 옛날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절하는 게 이렇게 절하는 게 참 좋아하십니다.
음, 네,
그러면 절하고 나면은 아이고 네 집 손인가 이러면서 막 냉장고도 열어 하면서 맛있는 것도 막 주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느 학생이 할머니가 아파갖고 누워있는 친구 집에 갔는데 막 일어나시라고 <laughs> 절해야 된다고 막 그렇게 해서 어, 저희가 웃은 경우도 있거든요.
네, 어, 네,
그런데 예, 예절이라는 거는 어떤 상황이라든지 장소, 어, 시간이라든지 이런 데에 맞게 예, 해야 되는 거가 아, 맞는 것 같습니다. 예절은 정말 예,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인사할 때도 어, 인사말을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인사하고 나서 인사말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인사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 어때요?
음,
우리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은 인사할 때 거북이처럼 고개만 이렇게 나왔다 들어가는 게 인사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친구들은 또 굉장히 깊숙이 숙이는 음, 또 어, 친구들도 있고, 어느 친구는 까딱하고 어, 네, 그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인사는 어, 목하고 이렇게 깃이 떨어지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붙여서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허리를 굽혀서 인사를 하고 내려갔다가 잠시 멈췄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속도로 인사를 하면은 정중한 인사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참 이게 인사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니, 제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어떤 아이돌 친구를 보고 이제 선배들이 인사를 너무 안 한다고 이제 주의를 줬나 봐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아니라고 나는 매번 인사한다고. 근데 아- 알고 봤더니 인사의 개념이 서로 달랐던 거예요.
네,
그 친구는 어, 어, 안녕. 뭐 이 정도 그냥 눈으로 이, 이게 인사라고 생각을 한 거고 또 선배들은 정중한 인사를 원했던 거고 또 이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인사는 그렇게 우리가 보통 하는 게 이제 보통예라고 그래서 삼십 도 정도 이렇게 에, 수그리고 하는 인사가 아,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인사가 되죠.
음. 네. 아, 오늘 수업하듯이 우리 프로그램 자랑하시면서 수업 내용 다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인사를 너무 안 하고 어른들도 인사를 너무 안 하는 분이 많아서 어, 이거는 아이들뿐이 아니라 어른들이 먼저 수범을 에, 솔선수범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아이가 학교 갔다 오면 가방을 들어주고 힘들었지?
네.
응, 갔다 왔어? 이렇게 해야지 아이도 어, 따라서 부모님에게 인사를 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우리 젊은 음, 학생들에게는 인사하는 것만 잘해도 정말 큰 교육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예, 합니다.
네. 아, 정말 그 인사 교육이 끝이 없는 게 저희가 이제 유치원에 가서도 공수하고 아이들한테 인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럼 솔직히 끝내야 되잖아요. 뭐 근데 초등학교에서도 중학교에서도 고등학교에서도 대학생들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뭐 취준생들 심지어 대기업에서 신입사원 교육을 시킬 때 첫 번째가 인사하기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 인사하기가 늘 하면서도 정말 쉽지도 않고 <laughs> 네, 어려우면서 그럼 그만큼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인사하기.
네, 맞습니다.
네.
네.